네, 오늘은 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이벤트를 하려고 했는데, 바로 hobakqwwe 구독자 153명이 되면 배드워즈 키트를 한 분에게 드립니다. 와! 네, 닉 적어주시고, 네, 좋은 댓글 써주신 후에, 예, 당첨이 돼. 그리고 친추도, 로블 친추도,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저 위에 저게 제 닉이거든요. 제 닉을 쳐서 친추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hobakqwwe 그룹에 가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영상 시작!
MW 오늘은 제가 이 펫도감을 오랜만에 켰죠. 예, 제가 펫도감이 업데이트가 돼서 일단 새로 나온 지형부터 이거 있었고 이거 있었고, 자, 오랜만에 해서 비트코인 이거 계란말이 뭐야? 어? 왜 스토어가 안 됐어? 아이, 제작자 씨. 오, 진짜. 아, 그리고 제작자 호칭 아직 안 정해졌어. 오, 저 어이가 없어.
일단 저는 계란말이 필요 없어. 이게 계란말이 안 되더라고요.
예. 새로 나온 여운이라는 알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알이에요. <clears throat> 저거는 살짝 페스톤 기억하시죠? 그거랑 비슷한데 이거를 이렇게 얻게 되면 과연 이렇게 아, 예, 기본 계단 그 유령. 예, 진짜 정신없는 아, 또한 판정은 영원하네, 영원해. 일단 예, 새로운 큐브펫이 고스트웜이라는 펫이거든요. 얘가 얘를 쓰게 되면
내 캐릭터가 투명화가 되면서 모든 벽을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그게 진짜 나올 확률이 없더라고. 그리고 큐브 고스트웜이라는 뭐야 얘? 또 뭐야 얘? 버그.
멀티 해야 되나? 아닌데, 뭐야? 너 누구니? 아, 멀티 기능 아직 추가 안 했을 텐데, 뭐야. 아무튼, 먹어가지고, 코인 먹고, 이것도 코인으로 사는 거여가지고, 그리고 일반 고스트 웜의 능력은, 해당 플레이어가 그 펫을 합칠 때, 펫 4마리 합쳐야 되는데, 그 펫을 두 마리만 있어도 합칠 수 있게 됩니다. 이거 완전 쓰레기인데? 아니, 펫 합칠 일이 뭐가 있어. 어쩌면 뭐, 속도랑 이런 거 올리는 건데. 펫 합치는 거 진짜 그거예요. 아니, 일단 시간 되면 제작자한테 오라고 했거든요, 제가. 게임에. 이따, 나중에 전화, 아, 근데 솔직히 상자 잘 만들긴 했어. 그래서 이따 문자 보내달라고 했는데, 문자 오면 저한테, 그 호박 큐브 펫이랑 이런 좋은 큐브 펫들이 마구마구 들어온다고 하네요. 아, 이거는 물론 제작자가
그냥 주는 거여가지고 줬다 뺏는 거야. 나쁜 놈. <laughs> 아니, 이게 줄 거면 그냥 확실하고 줘야지. 아주 그냥 줬다 뺏는 버릇은 또 어디서 가져가지고 버르장머리 없이 아주. 짠 이거 먹고 짠. 응? 응? 아무튼 이제 난장판이 돼 있을 겁니다. 3, 2, 1. 지금 렉이 있고 지금 장난 아닌데, 지금 아니 지금 5마리. 아니 뭐야 이거? 뭐야? 야 진짜, 와 레전드네 진짜. 와, 이거 지금 보시면 호박펫도 있고 저번에 캐시 다 날린 여기 뭐냐 이름 뭐 다 보내고. 예, 잠깐만 안돼. 아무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. 너무 고구마 안녕.